아, 오늘 다윗과 아비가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복되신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십오 장 말씀을 계속 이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십오 장의 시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아멘. 지금 사무엘상 이십오 장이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사무엘의 죽음으로, 그리고 그의 장례식을 마치게 되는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떻죠? 지금 사울의 왕이 다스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사울 왕이 지금 나라를 아주 태평성대, 아주 잘 다스리고 있는 때입니까? 그게 아니지요. 사울 왕이 악신에 막 시달리고 정신이 온전치 못하고 다윗 하나 막 잡겠다고 온 나라 막 다 그냥 대동해가지고 사랑을 잡, 다윗을 잡기에 바쁘고, 그러다가 막 다윗을 막 쫓아다니고 있는데 막 추, 추격하고 있는데 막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다 그러고 나라가 아주 심란합니다. 그죠? 사울 왕이 나라를 잘 다스리고 있는 게 아니고 사울 왕에 대한 원성이 자자하고, 그래서 점점 점점 사울 왕보다는 이제는 다윗에게 사람들의 마음이 기울어져 가고 있는 그런 아주 나라가 아주 그냥 원망이 가득한 그런 시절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시절일 때에 사실 사무엘을 사람들이 더 많이 의지했겠죠. 사무엘이 존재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참 많이 힘이 됐었겠죠. 그런데 이 사무엘이 죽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니까 온 나라 백성들이 슬퍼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참 힘든 상황입니까? 그런 상황에서 사무엘의 죽음을 누구보다도 가장 힘들었던 사람은 저는 다윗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났을 때에 사무엘이는 라마에 가서 피난을 했고 그 사무엘의 조언을 들었던 사람입니다. 사무엘이 공적인 자리에서 은퇴를 하고 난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말했던 인물입니다. 그 사무엘이 이스라엘 위해서도 기도했겠지만 누구보다도 이 다윗을 위해서 기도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평생 동안 이 다윗을 위해서 기도했을 겁니다. 왜요? 사무엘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다윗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고 그에게 가서 기름을 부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 사무엘의 죽음이 다윗에게 큰 낙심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참 그분이 살아계신 것만으로, 내 곁에 계신 것만으로도 힘이 되는 분들이 계시죠. 다른 사람 몰라도 저 사람은 내 편이 되어주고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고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고, 그래서 내가 힘들 때 나에게 힘이 되는 말을 해주고 내가 늘 누구보다도 잘 되기를 바라는 그 사람이 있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살아갈 때 힘이 됩니까?
그런 분들이 떠나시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상실감이 들고 그리고 얼마나 힘이 빠지게 됩니까? 지금 다윗의 심정이 그런 심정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누구보다도 사무엘이 필요한 이때 아닙니까? 도, 다, 다윗이 도망자로 살아가는 이 상황에서 사무엘마저 이제는 떠나간 이 상황을 보게 되면서 다, 다윗이 많이 힘들었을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러나 이것이 바로 인간의 한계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우리 곁에 영원히 있어주지 못합니다. 영원히 우리 곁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다윗은 지독한 고독과 외로움, 정말 이제는 나 혼자뿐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이제 다윗은 영적인 홀로서기 할 때라는 것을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이제 홀로서기 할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이제 다윗이 사무엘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훈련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다시 용기를 내어서 바란 광야로 내려가게 됩니다. 바란 광야는 지금 다윗이 있는 곳보다 훨씬 좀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손이 더 미치지 않는 곳으로 내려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바란 광야에는 그래도 많은 그 아주 풍요로운 목축지, 목추지였기 때문에, 목초지였기 때문에 그래서 피하기가 좀 용이하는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그곳으로 아마 갔으리라고 추정을 합니다. 근데 거기서 한 사건이 발생하죠. 다윗은 이제 도망을 가면서도 참 어려운 사람을 계속 돕지 않았습니까? 그일라 사람들도 돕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 갔는데 거기에 보니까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목축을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발의 집에 양털 깎는 날이 되었습니다. 양털 깎는 날이라는 것은 이제 곡식을 거두는 사람들에게는 추수의 때와 같지 않습니까? 이제 그 털을 깎고 그 털을 이제 하나의 추수처럼 그렇게 정말 기쁨의 잔치가 벌어지는 그러한 날이지요. 나발이 엄청난 부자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양과 염소 합쳐서 사천 마리 아닙니까? 이 사천 마리를 숫자를 세는 것만도 아, 참 시간이 많이 걸렸을 것 같습니다. 그 많은 짐승들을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지켜주었습니다. 당시 광야에는 그 짐승들을 훔쳐가려고 하는 강도떼들도 많이 있었고 야생떼 이 짐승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위험들이 있었는데, 다윗과 그의 군사들이 경비원과 같은 역할들을 해주면서 나발의 목동들이 안전하게 편안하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양털 깎는 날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열 명의 소년들을 보내서 양식을 좀 얻어오도록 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야, 이제 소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십 세 넘은 이제 장성한 그런 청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열 명의 사람들을 보내었던 것은 다윗의 식구가, 그죠? 사백, 육백 명의 그런 장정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하면 뭐 천 명 이상 되는 그런 대공동체 아닙니까? 그래서 다윗이 그들의 어떤 우두머리로서, 리더로서 해야 될 중요한 책무가 무엇입니까? 그들을 안전하게 보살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먹고 사는 일을 그 책임져 주는 일이 다윗에게 가장 중요한 임무, 역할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지금도 먹고 사는 일, 이 경제의 문제가 얼마나 사실 중요합니까? 그래서 좋은 날이 되었다라고 하니까 자기의 식구들을 위해서 먹을 것을 좀 달라고 요청하도록 그렇게 보낸 것입니다. 이것은 무례한 행동도 아니고 또 그 당시의 관습을 볼 때 무리한 요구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문화는 나그네들을 환대하는 이 율법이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뭐 떠돌아다니는 그 나그네들에게 늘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 그들을 잘 대접해라고 하는 중요한 그런 율법이 있었습니다. 더욱이 다윗은 그냥 뭐 떠돌아다니는 나그네로 그냥 좀 달라고 요청한 게 아니잖아요. 그동안 많은 것을 사실 도와주지 않았습니까? 다윗이 도와준 것에 비하면 사실 그 정도 대접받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발은 심히 큰 부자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나발은 이 다윗의 요청을 거절하는 정도가 아니라 다윗을 모욕했습니다. 아, 가장 그 얄미운 사람들이 언제 누구입니까? 안 주면 안 줬지. <laughs> 그죠? 아, 아, 안 주면 그만이지. 거기다 대고 막 뭐라고 막 화를 내면서까지 모욕하면서까지 안 주면은 그 왜 안 주면서 왜 화까지 내? 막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한마디로 어디서 알지 못하는 자들이라고 딱 얘기하죠. 뭔 말입니까? 요즘 말로 하면 듣보잡, <laughs> 듣도 보지 못한 자, <laughs> 그 말을 듣보잡이라고 하는데 아주 무시하는 말이죠. 떠돌이들, 어디 뭐 근본도 알지 못하는 자들, 아주 그냥 그렇게 모욕을 주면서 그냥 그걸 거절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나발이 다윗을 정말 몰라서 한 말이 아닙니다. 모욕을 준 것입니다. 예전에 한일전 국가대표 그 야구 그 게임을 할 때에 그 우리나라 기자가 그 야구 한 그 일본 그 국가대표 감독에게 이승엽 선수에 대해서 물어봤거든요. 그때 일본 감독이 뭐라 했냐면은 그 사람이 누굽니까? 이래버렸죠. <laughs> 그래서 온 국민이 막 화가 났죠. 왜냐하면 이승엽을 몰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무시하기 위해서 한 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나발에게 이제 소년들을, 자기 소년들을 열 명을 보내면서 뭐라고 했냐면은 내 이름으로 문안해라 그랬단 말이죠. 내 이름으로 문안해란 말은 나발이 다윗의 이름을 알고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왕의 사위입니다. 골리앗을 물질러서 블레셋 사람들에게도 알려진 유명인입니다. 지금도 보십시오. 나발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
이새의 아들로 알고 있었다는 거죠. 나발은 다윗을 아는 정도가 아니라 다윗이 지금 사울 왕에게 있어서 쫓기고 있는 신세라는 것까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요즘 주인에게 도망친 종들이 많다고 하는데. 예, 그 말 뭡니까? 다윗이 사울 왕에게서 도망 다니고 있다는 것을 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다윗을 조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소년들이 이 말을 듣고 빈손으로 와서 그대로 다윗에게 나발에게, 나발에게 들은 말을 전합니다. 그때 다윗이 굉장히 분노하게 되죠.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육백 명의 군사들 중에 이백 명은 자기의 식솔들을 지키게 만들고 사백 명을 데리고 나발을 가가지고 나발의 집을 다 복수하려고 지금 데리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전에 무슨 말했냐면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보십시오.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실로 헌사도다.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나발에 있는 집안의 모든 남자들 다 죽이겠다고 했는데 여기서 남자들이라고 이렇게 점잖게 번역되어 있는데 사실은 서서 오주, 이렇게 소변을 누는 자들 막 이렇게 아주 거칠게 표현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분노해서 막 이런 거친 말을 쏟아내면서 내가 다, 다 죽여버릴 거야 라고 하면서 지금 이렇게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다윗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울 왕이 그 전에 우리가 살펴봤을 때 숲에 살던 제사장들을 다 죽였던 그 모습 있지 않습니까? 그 모습이 지금 떠오르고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이십오 장을 보고 있는데 바로 이십오 장 직전 이십사 장, 지난주에 우리가 다윗의 어떤 모습을 보았죠? 놀라운 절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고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에 그 사울 왕을 죽이지 않고 살려준 다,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십오 장 되니까 이십사 장의 다윗의 모습이 똑같은 이 이십오 장의 다윗의 모습인가 싶을 만큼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인간이 대단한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대단히 큰 고난을 잘 넘기고 나서 전혀 생각하지 못한 작은 일에 무너지기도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시험에 승리했다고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선 줄 알거든 넘어질까 조심해라. 항상 자신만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늘 겸손하고 늘 조심해야 합니다. 왜요? 우리가 생각할 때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것, 아주 사소하게 여기는 것에서 우리는 어느 순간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교회도 왜요? 뭔가 문제가 일어나거나 뭐 가정에서 뭔가 문제 일어나거나 할 때 한번 보십시오. 교회가 평안할 때 늘 이게 평안한 것 같지만 이게 한순간에 무너지기 쉽습니다. 근데 무너질 때 언제 무너집니까? 뭐 대단한 걸로 안 무너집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무너졌지? 뭔지 알 수 없는 그 작은 일이 막 갑자기 불길처럼 번져가지고 그 공동체가 무너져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위에 걸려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돌부리에 넘어지는 법입니다. 사소한 죄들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이 정도쯤은 괜찮아, 그렇게 자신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포도원을 망치는 것은 항상 작은 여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은 그 분노가 자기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어쩌면 사무엘의 죽음 이후 다윗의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이 일이 하나의 트리거가 되어가지고 그동안 쌓아, 쌓였던 그런 것들, 가라앉았던 그 불순물들이 다 일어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모습이 결코 아닙니다. 성령님이 아니라 자기의 악한 본성에 따라 반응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항상 기억할 수 있게 바랍니다. 성내는 것은 악한 본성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아멘. 여러분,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의 온유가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다라는 평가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모세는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기록했냐면 그 이 땅에서 잠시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즐겨왔다, 즐거워했다라고 하면서 믿음의 사람으로 평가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정말 모세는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한 번 분노했습니다. 이게 거룩한 분노가 아니라 자기 악한 본성에서 일어난 분노를 한번 표했죠. 그러면서 모세가 그토록 밟고 싶었던, 들어가고 싶었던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느 순간 욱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 있죠. 그때 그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습관적으로 화를 잘 내는 것은요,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신앙의 문제입니다. 분노는 주변 사람뿐 아니라 자신도 파괴시킵니다. 세상은 분노를 이렇게 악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분노를 가지고 자신의 성장의 어떤 도구로, 동력으로 삼으라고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 있죠. 내가 반드시 성공해서 나 무시한 사람들 보란 듯이 한번 보여줄 거야. 그리고 뭐 내가 힘을 가져서 내가 복수할 거야. 막 이렇게 힘으로 뭐 굴복시키려고 하고 복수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세상의 가치관입니다. 악한 생각들입니다. 분노로 내 아내를 한번 다스려봐야겠다. <laughs> 내가 힘을 내서 내 윽박 질러가지고 찍소리도 못하게 만들 거야. 우리 자녀들 내가 한번 어? 크게 한번 해가지고 어? 더 이상은 내가 반항하지 못할 거야. 여러분, 그거 악한 생각입니다.
분노는 다스려야 될 대상이지 품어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는 방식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처럼 힘이 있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사실 온 우주에서 제일 힘 있는 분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쓰십니까? 우리를 변화시키러 갈 때 우리에게 힘을 쓰셔서 우리를 굴복시키고 우리를 변화시켜 가십니까? 아니죠. 우리 찬양 불렀지 않습니까? 우리 설교 전에 임내송 불렀죠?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말씀으로 인도하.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힘으로 인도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분, 은혜로 이끄시는 분. 그래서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결국 굴복시키시는 분. 이것이 바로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근데 지금 다윗은 자기 힘으로 나발에게 복수하리라, 그 분노의 화신이 되어가지고 지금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가 붙잡아주지 않으면 한순간도 바로 설 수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다윗도 타락한 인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다윗이 인품이 좋아서 그일라 사람들에게 복수하지 않고 다 뭐 사울왕을 살려주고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다윗이 죄를 범하지 않았던 것이죠. 아무리 경건하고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하나님 은혜가 없으면 본성만 나오는 법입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맥추감사절 맞이해서 우리가 지난 이 육 개월의 시간을 돌이켜보면서 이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의 힘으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곳에 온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것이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리 뭐 그럴듯한 사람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하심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윗은 이 분노로 자신이 나중에 훗날 왕이 되었을 때 큰 오점을 남길 뻔했죠. 후회할 만한 일을 할 뻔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망가뜨릴 뻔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막아주시죠. 다윗이 나발을 치러 오고 있다는 소식을 그 나발의 종이 나발 그 자신의 주인에게 전하지 않고 나발의 아내 자신의 여종인, 여주인인 아비가일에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나발이 자신의 말을 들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여주인이 들을 귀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했기 때문이죠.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아, 나발은 말이 안 통한다라는 것을 그 하인들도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 아비가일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삼 절 보십시오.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아, 참 대비되죠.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운 여인으로 말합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아, 저렇게 지혜롭다고 하는 여인이 왜 저런 바보 같은 남자를 선택했어? 남자를 볼 줄 왜 몰랐대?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마도 아비가일은 자기가 골랐던 것이 아니라 그 부모가 당시 관습을 볼 때 돈이 많은 남자에게 딸을 시집 보낸 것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의 그 딸과 결혼했죠. 사울 왕의 그 주선으로 인해서 그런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보십시오. 여러분, 아비가일의 인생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불행했을까요? 지금도 어리석은 남편의 일을 지금 뒷수습하는 일을 지금 하는 것 아닙니까? 이런 일을 뭐 한두 번 했겠습니까? 마음고생 심했겠죠. 그러니 여러분, 돈 많은 남자라고 해서 딸 시집 보내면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만나야 됩니다. 그 지혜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사람들을 우리의 자녀, 그리고 아직 결혼하지 않은 우리 청년들이 그러한 경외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비가일은 영적 분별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그 종의 말을 듣자마자 상황 판단을 빨리 했습니다. 어, 어물쩡거리면서 타이밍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빠르고 지혜롭게 대처해 나갑니다. 먼저 자신의 남편 나발에게 이 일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몰래 준비합니다. 그리고 서둘러서 나발의 집으로 오고 있는 다윗에게 갑니다. 그리고 오고 있는 다윗을 마주하자 그녀는 재빨리 땅에 납작 엎드려서 용서를 구하죠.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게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아비가일은 자기 남편에 대해서 막 이렇게 미주알고주알 변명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한 일도 아니고 자기가 모르는 사이에 벌어진 일임에도 그것을 자기의 잘못으로 여겨달라고 말하며 용서를 구하죠. 이것이 다윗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는 첫 번째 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마음을 알아줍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나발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바보란 뜻입니다. 어리석은 자. <laughs> 아, 부모가 그렇게 이름을 지을 것 같지는 않은데 친구들의 별명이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정말 그 이름대로 바보 같은 자 아닙니까? 그 이름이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바보 같은 사람 때문에 그렇게 마음에 상, 마음이 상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아비가일, 나발, 어리석은 자 때문에 다윗과 같이 존귀한 자의 인생을 망가뜨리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나발과 같은 사람들을 얼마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나를 무시하고 내 자존심을 상하게 만들고 막 나를 성나게 만들고 하참 어리석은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웃는 분들, 그런 분들 계신가 봐요. <laughs> 그렇죠? 근데 그런 나발 때문에 분노하면 자기 인생 망가뜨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갚으라고 말씀합니까? 악인들 사랑하셔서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악을 악으로 갚는 순간 그 악인과 같이 자신의 인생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렇게 망가지는 것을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악을 악으로 갚지 마라, 그렇게 너 자신을 망가뜨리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나발과 같은 사람들 때문에 망가뜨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아비가일은 더 중요한 것을 말하죠. 다윗이 바라봐야 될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그에게 신앙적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좀 길지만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여기서 주라는 것은 다윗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시며 내 주의 일생에 내 주께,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아멘. 분노에 사로잡혀가지고 다윗이 아무 정신도 못 차리고 막 그렇게 복수하려고 할 때 정신 차리십시오.
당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으로 세우지 않습니까? 당신은 왕이 될 자 아닙니까? 왕이 되었을 때 후회할 일을 하지 마십시오. 마음에 거리끼는 일 하시면 안 됩니다 하면서 다시금 다윗에게 그 비전을 보여주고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그렇게 지금 아주 지혜로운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다윗의 마음이 풀려버리죠. 하, 다윗도 남자 아닙니까? <laughs> 용모도 아름답고 너무 아름다운데 말까지도 이쁘게 하니까 그냥 어느 순간 눈 녹듯이 다 풀어져 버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아멘. 다윗이 아비가일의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남자라면 뒤에 사백 명의 자기 부하들 있잖아요. 여기까지 왔잖아요. 칼을 차라! <laughs> 내가, 내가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않으리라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러면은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잘라야 되지 하면서 그거 들어도 뭔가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뭔가 이렇게 다시 되돌아가기에는 뭔가 모양이 빠지는 것 같고 이 수치 부끄럽다라고 느낄 수 있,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인해서 다윗이 범죄하지 않은 것입니다. 다윗은 이 은혜를 알았기에 지금 아비가일을 통해서 자신을 막아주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나발을 직접 다루시죠. 그래서 아비가일이 잔칫날이 막 술에 취해 있는 그 남편에게 바로 얘기하지 않고 남편이 이제 술에 깨가지고 아침 됐을 무렵에 이 모든 일을 말하거든요. 그때 나발이 크게 낙담이 되어서 시름시름 앓다가 열흘 만에 죽어버립니다. 이 모든 일을 다윗이 보고 자신을 막아주신 하나님과 아비가일에게 얼마나 고마워했겠습니까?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고 또 하나님에게 감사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런 아비가일 같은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나의 마음을 알아주고 나를 위로해주고 내가 결정적으로 실수할 순간 지혜로운 조언을 해주고 자신을 희생해서 내 인생의 오점을 남기지 않도록, 후회하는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존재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런 우리에게 이 나비, 아비가일보다 더 좋은 분이 계시다고 성경이 말씀하죠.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입니다. 아비가일의 모습에서 우리는 우리를 죄에서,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해 주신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비가일은 자신이 한 일이 아님에도 자신과 나발을 동일시하면서 그 나발의 죄를 자신에게 돌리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죄가 없으신 그분이 친히 죄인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셔서 하나님의 모든 진노에서 우리를 풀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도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친히 간구하고 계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어떠한 인생을 살았더라도 후회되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는 인생이 되도록 지금도 이끌어가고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 생각할 때, 이 복음을 생각할 때 얼마나 우리 마음 가운데 안전함을 느끼고 또 감사하게 됩니까? 이 시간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지난 육 개월의 시간들을 생각해 볼 때 예수 안에 있는 우리의 인생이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 생각할 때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실 것이라는 확신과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삶에 간섭하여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붙잡고 우리가 우리 마음에 그 죄의 본성이 여전히 남아있고 혈기가 있고 분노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의 본성에 따라 살아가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다스림 속에서 우리가 화평의 도구로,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언제나 그 성령님으로 인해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또 간섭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다윗에게 베푸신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여전히 있는 줄 믿습니다. 고난 가운데 다윗이 있었지만 여전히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고난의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그 고난 속에 담아주셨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확신 가운데 감사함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늘 다스림을 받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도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